데카메론. 모두들 못생겨서 가장 오래된 귀족 집안이 된 바론치집안. 얼마 오래되지 않은 때에 미켈레 스칼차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그는 주변에서 드물게 보이는 믿음직스럽고 쾌활한 젊은이로 언제나 색다른 얘깃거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렌체의 청년들은 무슨 모임을 가질 때 그가 와주는 것을 여간 반기지 않았는데 어느 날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즉 그가 몇 사람의 친구와 우기의 언덕으로 올라갔을 때 그들 사이에서 어느 가문이 피렌체 제일의 귀족이며 부가일까 하는 논의가 벌어졌던 것입니다. 어떤 자는 우베르티 집안이라 하고 다른 자는 람베르티 집안이라고 맞서는 등 생각나는 대로 저마다 다른 집안의 이름을 쳐들었습니다. 그것을 가만히 듣고 있던 스칼차는 싱그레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들 집어치워. 자네들은 왜 그다지도 어리석은가? 자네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말이 뭔지도 모르는 모양이구만. 가장 오래되고 가장 높은 귀족 문벌은 피렌체는 고사하고 온 세계에서도 마렘마에서도 바론치 집안이라는 게 뻔하지 않은가. 이것은 모든 학자가 그리고 나처럼 그 집안을 잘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인정하고 있어. 자네들이 다른 집안과 헷갈리면 난처하니까 다짐을 해두지만 산타마리아 마지오레 성당 곁에 있는 바로 자네들 집 근처에 바론치 집안 말일세.
청년들은 그가 다른 집안을 쳐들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했으므로 그 말을 듣자 모두 한결같이 빈정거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우릴 놀리는 건가? 자네 말투는 우리가 바론치 집안을 전혀 모른다고 단정하는 것 같은데.
절대로 놀리지는 않아. 사실을 곧이곧대로 말하고 있어. 어디 누구든 나하고 저녁 내기를 하지 않겠나. 내기에 이긴 자에게 그가 선택한 친구 여섯 명과 더불어 저녁을 대접한다. 나는 기꺼이 내기에 응할 테니, 아니 그 이상의 지시라도 하겠다. 심판자는 자네들 중에 하나로 정하고 나는 그 심판의 판정에 복종할 테다.
그러자 친구들 중에서 네리 만니니라는 자가 내기를 하자고 나섰습니다.
그럼 내가 내기하고 저녁이나 얻어먹지.
이렇게 하여 모두 피에로 디 피오렌티노를 심판으로 뽑는 일에 의견 일치를 보아 그의 집으로 몰려갔는데 다른 사람들도 스칼차가 져서 당황해하는 꼴을 보려고 같이 따라가 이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피에로는 신중한 사나이였기에 먼저 네리의 주장을 듣고 다음에 스칼차를 향해 말했습니다.
한데 자네는 자신의 의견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고? 그럼 나는 자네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반대자들도 내가 주장하는 말이 정말이라고 긍정할 만한 올바른 이유를 말하기로 함세.
자네도 알다시피 인간이라는 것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귀하다고 하네. 이것은 아까 우리들 사이에서 논의되었던 바일세. 그러니 바론치 집안이 어느 집안보다 오래됐다고 한다면 가장 귀족성이 높다는 말이 되지. 그와 같은 관계로 바론치 집안이 어떤 집안보다도 가장 오래된 집안이라는 것을 증명하기만 하면 어김없이 나는 이 내기에 이기게 되는 것이네. 여기서 자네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는 바론치 집안은 신께서 그림을 익히기 시작했을 때 만드신 집안이라 그 말이네. 이와 반대로 다른 집은 그림 솜씨가 숙달된 뒤에 만드신 집이라는 것을 알아야 해. 이것이 진실이라는 것은 바론치 가문의 사람들과 다른 집안 사람들을 비교해보면 알 수 있을 것이네. 다른 집안 사람들은 구멍새가 정돈되고 신체도 균형이 잡혀져 있는데 바론치 집안의 사람을 살펴볼 것 같으면 어떤 자는 아주 기다랗고 좁은 얼굴을 하고 있는가 하면 어떤 자는 지질펀펀한 얼굴을 하고 있으며 또한 사뭇 코가 기다란 자가 있는가 하면 짤막한 코를 붙인 자도 있다네. 그리고 또 걷어말린 주걱턱도 있으며 툭 튀어나온 턱을 가진 자도 있지. 마치 당나귀 턱같이 말일세. 또 한쪽 눈이 다른 한쪽 눈보다 커다란 자가 있는가 하면 한쪽 눈이 다른 한쪽보다 축 처져 붙은 자도 있다네. 그야말로 그림을 배우기 시작한 어린아이가 그린 얼굴이나 마찬가지 아닌가. 그러니까 아까도 내가 말한 것과 같이 신께서 그림을 익히기 시작하셨을 무렵에 바론치 집안을 만드셨다는 이야기가 뚜렷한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것일세. 따라서 바론치 집안이 다른 집안보다 오래되었고 고귀한 문벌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은가.
이렇게 설명하는 말을 듣고 심판인 피에로도 저녁 내기를 건 네리도 다른 자들도 모두 그 사실을 깨닫게 되어 스칼차의 유쾌한 변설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정령 저녁 식사 내기에 이겼다고 인정하고 또한 확실히 바론치 집안 사람들이야말로 피렌체는 고사하고 온 세계에서도 마렘마에서도 가장 오래되고 가장 고귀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판필로가 포레제 씨의 흉한 얼굴을 쳐들어 바론치 집안의 사람보다 더 흉하다고 말한 것은 이유가 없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데카메론은 모두들 못생겨서 가장 오래된 귀족 집안이 된 바론치 집안 이야기였습니다.